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 일 백범 김구 선생의 암살범 안두희를 처단한 박기서 씨가 향년 칠십팔 세로 별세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민족문제연구소에 따르면 고인은 암살범을 처단한 의로운 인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박기서 씨는 천구백사십팔 년 전북 정읍에서 태어나 버스기사로 일하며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김구 선생의 암살범인 안두희의 주거지를 알아낸 후 천구백구십육 년 시월 이십삼 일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 직접 그를 처단하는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가 사용한 정의봉이라는 사십 센티미터 몽둥이는 그 사랑과 존경의 상징이었습니다. 박기서 씨는 안두희를 살해한 뒤 경찰에 자수했으며 나는 의로운 일을 했다고 확신한다고 밝히며 후회하지 않는 마음을 전했습니다. 사회 각계에서 박기서 씨를 구명하기 위한 운동이 벌어졌고 구천이백 명이 서명한 탄원서가 제출되었습니다. 그의 처벌 여부는 국민들의 민족 정기와 정의에 대한 강한 감정을 드러내는 중요한 사례로 남아 있습니다. 박기서 씨는 징역 삼 년형을 선고받고 천구백구십팔 년 삼월 십삼 일 김대중 정부의 사면으로 출소하게 됩니다. 이후 그는 택시기사로 일하며 효창공원 애국지사 묘역 복원운동에 힘썼고 사회에서의 영향력을 잃지 않았습니다.